이천십오 이화하이테크컵 SBS 프로볼링 대회 이제 사 위 결정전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육 위 결정전에서 올라온 백승식 선수와 본선 사 위 홍성주 선수의 대결이 되겠습니다. 백승식 선수가 굉장히 박빙의 승부 끝에 천신만고 끝에 한 피 차이로 올라오게 됐는데요. 바로 그 기운을 이어가야겠죠.
백승식 선수가 지금 이제 삼 위 결정전으로 올라와 있는데 지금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홍성주 선수와 지금 볼링장을 같이 운영하고 있는 그런 사이예요.
네.
<laughs> 그래서 같이 올라오면 어, 정말 같이 맞대결을 해야 되는 피할 수 없는 상황인데 에, 우리 모든 거 잊고 최선을 다해서 경기에 에, 충실하는 걸로 결정을 하자, 이런 얘기를 서로 하는 걸 들었는데 에, 지금 굉장히 한솥밥을 먹는 사이가 지금 승부를 놓고 같이 어쩔 수 없이 승패를 가름하는 그런 상황으로 둘이 경기를 치르게 돼 있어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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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네. 네. 자, 두 선수 경기 전에 홍성주 선수 함께 만나보시죠.
삼 년 동안 제가 좀 많이 쉬었습니다. 예, 그러면서 이제 요번에 우승할 각오로, 원래는 이제 제 별명이 이제 프로들 사이에서는 곰탱이라고 그래요. 음. 그, 예. 그래서 이제 그런 이미지를 조금 이제 벗고, 그래서 올해 머리도 밀었습니다. 그래서 예. 그래서 요번에 우승할 각오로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네, 각오를 굉장히 굳게 다지고 머리까지 삭발을 하고 경기에 임하고 있다고 하는데 별로 곰탱이 같이 보이진 않는데요.
어, 개인적으로는 저와 프로 십이 기 동기예요.
그렇군요.
<laughs> 그런데 성격이 굉장히 원만하고 유순하고 외모에 비해서, 어, 외모에 비해서 틀리게 굉장히 온순한 성격을 가지고 있는 선수예요.
<laughs> 네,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이런 매치 경기에서는 그런 성격이 마이너스로 작용할 수도 있다 하는 정도로 온순한 성격을 가지고 있는, 어, 홍성주 선수입니다.
아, 네. 네, 구력 십칠 년이고요. 올해 삼십칠 위를 기록했던 선수인데요. 자, 일단 첫 번째 투구에서 네 핀 남깁니다.
본선과 준결승에서 굉장히 좋은 성적으로 지금 올라왔고 나름, 어, 나쁘지 않은 컨디션으로 지금 티비 파이널에 올라왔거든요. 그런데 지금, 어, 챔피언이 아무도 없는 남자 선수 네 명으로 구성되어 있는 상황에서 티비 파이널에 첫 출전하는 선수가 지금 홍성주 선수예요.
네.
많이 긴장할 거예요.
네, 일단 두 핀 처리했고요. 더구나 지난 한 삼 년 동안 투어 대회를 거의 나오지 않았거든요.
그렇습니다. 그 지금 파주에서 백승식 선수와 같이 볼링장을 운영을 하는데 그 전에, 어, 볼링장을 운영하기까지의 그 과정 이런 부분에서 힘든 부분이 없지 않아 있었어요. 그래서 한동안은 그 연습도 하지 못한 그런 상황으로, 어, 있었기 때문에 투어에도 많이 참가를 못했었죠.
네. 네, 백승식 선수 이천오 년 준우승까지는 기록했던 적이 있습니다.
일 프레임은 아홉 핀 쓸어줍니다.
어떻게 보면 지금 백승식 선수는 지금 그 일 라운드와 달리 지금 지더라도 같은 한솥밥을 먹고 있는 홍성주 선수.
네.
홍성주 선수더라도, 홍성주 선수도 지더라도 백승식 프로 서로 부담은 없는 상태에서 최선을 다할 수 있는 경기는 만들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네. 하지만 그 볼링장에 다니시는 분들은 누구를 응원해야 되나 굉장히 지금 고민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어, 볼링장에 보면 백승식 프로한테 사사를 받는 그 동호인들이 있을 테고 홍성주 선수한테 어, 레슨을 받는 선수들도 있을 텐데 동호인들도 있을 텐데 그 부류에 따라서 응원의 정도가 어, 편이 갈라지지 않을까 <laughs> 생각이 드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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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두 분이 굉장히 또 가까운 사이지만은 이렇게 제자들이 지켜보고 있기 때문에 좀 자존심 싸움이 될 것 같은데요.
그렇죠. 프로라 하면 어, 인과관계를 떠나서 경기에 앞서서는 최선을 다해서 끝까지 어, 자기의 스윙을 하고 자기의 경기를 하는 것이 어, 프로다운 모습이죠.
네. 이 프레임에는 스트라이크.
백승식 선수의 표정에서 나타나듯이 이제는 조금 여유를 찾은 듯한 음, 그러한 음, 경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네. 네. 자, 훨씬 부드러워졌어요.
남자 선수들 같은 경우는 여자 선수들하고 스크래치로 경기를 해서 만약에 패한다면 그 데미지가 없지 않아 있거든요.
네.
그 알리 뭐, 뭐 생각할 수 없는 그런 미묘한 그런 자존심이 있거든요.
음.
그런 부분 때문에 더 긴장했을 수도 있어요.
십 번 떨어졌습니다.
자, 홍성주 선수도 십 번 핀이 서 있을 것 같음직했는데 에, 메시지 핀으로 해서 십 번 핀이 떨어졌어요.
아. 네.
자, 이제는 시동을 걸기 시작하나요?
자. <laughs> 육 번 핀이 십 번 핀을 넘겨줬습니다. 자, 두 선수가 나란히 이 프레임은 스트라이크를 기록했고요. 더블까지 이어갈 수 있을지 먼저 홍성주 선수의 삼 프레임입니다. 자, 이번에는 아주 깔끔한 스트라이크죠.
그렇습니다. 본선과 준결승에서도 저런 모습이었었거든요. 정확하게 일삼 포켓에 무겁게 들어가는 볼의 방향이 예사롭지가 않았어요. 그런데 지금도 거의 긴장하지 않는 모습으로 지금 투구를 하고 있는 걸 봐서는 홍성주 선수 가능성이 있겠다 하는 예상을 좀 해보네요.
음, 네. 홍성주 선수가 먼저 더블을 만들었고요. 백승식 선수 역시 더블 이어갑니다. 자, 이번 매치도 모르겠네요.
그렇습니다. 둘이 지금 예, 좋은 경기를 지금 펼쳐나가고 있어요.
네.
백승식 선수가 최다 티비 파이널 진출 기록 보유자, 비공식입니다만은 또 일 라운드 최다 탈락자, 아, 그런 불명예스러운 기록을 가지고 있다고 본인이 웃으면서 어, 얘기를 했는데 일단 그 불명예스러운 기록의 에, 도전은 어, 본인이 성공을 하고 이 라운드에 지금 진출했어요.
네. <laughs> 네. 네. 일 라운드에서는 이번에 탈락하지 않고 이 라운드 올라왔습니다.
그렇습니다. 편한 상태로 해서 이 라운드를 지금 맞이하고 있는 백승식 선수예요.
사 프레임. 자, 분위기 좋습니다. 터키까지 이어갑니다.
그렇습니다. 백승식 선수가 자기 스윙을 하면 연타 능력이 굉장히 탁월한 선수예요.
아, 네.
그렇기 때문에 자기 스윙만 나오고 몸의 경직도만 풀어지면 하이 점수를 기록할 수 있는 선수가 백승식 선수다. 아, 본선과 준결승에서도 높은 점수로 치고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많이 보여줬었거든요.
음. 네.
지금 그런 모습이 서서히 나타나고 있어요.
홍성주 선수 역시 터키 두 선수 대단합니다.
얇게 진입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터키로 연결을 홍성주 선수도 했죠.
네.
첫 프레임에 미스한 열두 핀 차이만이 지금 존재할 뿐 지금 똑같은 스트라이크 행진을 이어가고 있어요.
네. 이렇게 보니까 세 명의 선수가 경기할 때 더 긴장도가 좀 큰 것 같은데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거기에 한솔이라는 여자 선수가 끼어있는 관계로 해서 남자 선수는 더 긴장을 했고 여자 선수는 여자 선수 나름대로 핸디캡을 받지 않으니까 더더욱이 긴장을 했던 게 사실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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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프레임 이번에는 일, 이 포켓 쪽으로 좀 넘어갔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완전히 투구 미스죠. 스퍼트 미스를 해서 지금 브로큰 쪽으로 넘어갔는데 지금 육 번 핀이 남아있는 것 같아요. 자, 지금 스윙이 아직도 일관성 있지 못하고 들쑥날쑥하다는 것은, 어, 긴장도가, 몸의 경직도가 지금도 있다, 잔여에 있다 하는 점을 말씀드리는 것이고, 그런 부분을 빨리 풀고 자기 스윙을 가져가는 것이 급선무입니다. 홍성주 선수, 어, 좋은 성적을 기록할 수 있는 그러한 체격과 연습량이 있는 선수예요.
음. 자, 일단 육 번 핀을 잘 커버했습니다. 백승식 선수가 터키에서 과연 포베가까지 그 기운을 이어갈 수 있을지요.
가능성이 있어요. 백승식 선수는 자기 스윙을 찾았거든요. 그리고 굉장히 그렇습니다.
네, 지금 굉장히 날아다녀요.
굉장히 지금 여유로운 상황에서의 그 마지막 액션도, 어, 나오는 걸 보면, 음, 포베가도 가능하지 않을까 하는 예상을 해봅니다.
네.
하, 완전히 예상이 빗나가서 지금 빅포가 나와 있습니다.
아, 중요한 프레임. 네.
이렇다 그러면 또 다시 모르겠어요.
네. 정말 그렇게 좀 전까지 날아다니다가 네.
그렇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무슨 이유였는지 모르지만 릴리스도 좋았고 착지도 좋았는데 마지막 릴리스 단계에서 볼을 당겨놓는 그런 관계로 해서, 어, 일 번 핀으로 지금, 어, 볼이 몰렸는데 빅포가 나왔네요.
네. 육 번과 십 번이 해결됐습니다. 두 선수 나란히 터키를 기록했고요.
원 오픈의 터키. 그러나 핀 차이는 지금 다섯 핀 차이로 홍성주 선수가, 아, 이번 핀미스 관계로 앞서가고 있는 그러한 형국입니다.
네. 백승식 선수는 오픈 프레임 기록하면서 오 프레임까지 백이 점이 됐습니다.
오픈 프레임의 그런 기억을 말끔히 없애는 제이의 일의 방법은 지금 스트라이크를 만드는 거예요.
음, 그렇죠.
에, 지금 스트라이크 중요합니다.
자, 바로 다시 기회를 살려나갑니다.
그렇습니다. 분명히 라인이 있고 확실한 라인이 지금 설정이 돼 있는데도 불구하고 조금 전 같은 경우는 완전히 릴리즈, 그러니까 팔과 다리의 동작이 밸런스가 맞지 않은 관계로 해서 스피드가 빠지고 그래서 볼이 회전이 더 증대돼서 일 번 핀으로 몰리는 관계로 빅포가 나왔어요.
네. 음.
라인은 지금 나와 있는 상태예요.
홍성주. 자, 좋은데요. 두 선수 육 프레임 나란히 스트라이크 기록합니다.
홍성주 선수의 투구 폼을 보면 백스윙이라든가 팔로스루가 크지 않은 상태에서 정확하게 내보내는 음, 그런 상황으로 정확도를 기하는 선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라인이 나오면 섬세하게 일, 삼 포켓에 진입할 수 있는 그러한 동작, 그러한 폼을 가지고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음, 홍성주 선수 지금의 스트라이크는 그 어느 때보다도 중요한 스트라이크가 되겠습니다.
네. 음. 자, 다시 한번 이어갔더라면 좋았을 텐데.
조금 두껍게 회전이 증대되는 바람에 지금 사 번 핀이 남았어요. 그래서 지금 더블로 가면 핀과 한 프레임 그리고 대략 한 두 프레임 정도가 앞설 수 있는 기회였었는데 그 기회를 살리지 못하고 다시 혼전의 양상으로 지금 접어드는 그런 상황을 만들었어요.
네. 네. 네, 좋습니다. 자, 칠 프레임 커버하면서 홍성주 선수 육 프레임까지 백이십칠 점을 기록하겠습니다.
지금 다섯 핀 앞서고 있어요. 지금 백승식 선수가 지금 더블을 만들면 다시 역전으로 가는 상황인데 백승식 선수의 배짱 그리고 정확도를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
음. 어우.
지금 이 레인에서 아까의 어, 투구 실수가 지금 잔여해 있어요. 머릿속에 남아 있어요.
음, 네.
그러다 보니까 그것을 나름 조정해서 지금 투구를 한다는 것이 자기 생각하고 전혀 맞아 들어가지 않은 상황이에요. 지금 본인도 어, 좀 뭔가 좀 이 레인에서 지금 레인의 변화에 내가 대처하지 못한다는 그런 표시로 어, 고개를 깨우뚱하는 모습을 봤는데 지금 이 레인은 지금 본인이 어, 장악을 지금 하고 있지 못하는 상황이다.
네. 그렇죠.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자, 이 번과 팔 번 하지만 잘 커버했습니다. 앞서 오 프레임에 빅포가 됐었던 프레임이기 때문에 조금 또 부담이 있었을 텐데요.
그렇겠죠.
자, 이제 두 선수 팔 프레임으로 접어듭니다.
지금 레인에서는 항상 스트라이크를 만들었던 레인이에요. 백승식 선수의 스윙이 그대로라면 스트라이크가 나와야 맞는 거죠.
아.
자, 십 번 핀이 남았어요.
네.
자, 이 십 번 핀이 어떤 변수로 작용할 것인지는 정말 저도 궁금한데, 아, 항상 스트라이크를 만들던 그 레인에서 지금, 어, 반대편 레인에서의 스플릿 그리고 핀의 남으로 해서 지금 머리가 지금 복잡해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나오던 스트라이크도 지금 만들지를 못하고 십 번 핀을 만들었 놓쳤습니다.
네. 자, 이번에 다시 한번 커버로 마무리합니다. 열 번의 프레임을 모두 다 똑같이 투구하기가 참 힘드네요.
그렇습니다. 레인은 칠 때마다 변하는 거거든요.
네.
거기에 적응을 해야 되기 때문에, 대처를 하기 때문에 열 번의 스트라이크. 그래서 퍼펙트는 더더욱 더 어려운 거죠.
네. 팔 프레임 홍성주 선수. 자, 이제 아주 조심스럽게 스트라이크 했는, 스트라이크 기록했습니다.
지금 여섯 핀을 앞서가고 있는 홍성주 선수가 그 여섯 핀을 그대로 유지하는 스트라이크예요.
네. 투구 자세가 아주 사뿐사뿐 조심스러웠는데요.
그렇습니다. 짧은 백스윙, 짧은 팔로스루에서 정확도를 기하는 그런 스윙 폼을 가지고 있는데 지금 스트라이크를 기록해서 더블로 도망간다면 지금 두 프레임 정도를 앞서기 때문에 백승식 선수를 제압할 수 있는 그런 프레임입니다.
음, 네. 네. 자, 더블까지 파운데이션 프레임 완벽하게 스트라이크를 기록했습니다.
약간 얇게 진입이 돼 있는데 그것을 스트라이크로 만드는 홍성주 프로입니다. 회전력이 중요하죠.
네.
아, 회전이 있는 선수들은 핀이 밑으로 깔아놓는 관계로 해서 핀 액션이 많이 발생해서 스트라이크 확률이 그만큼 많다 하는 점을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그런 상황이 나왔어요.
자, 반드시 스트라이크 필요했었는데요. 좋습니다.
스플릿을 만들었던 그리고, 어, 스트라이크를 만들지 못했던 그런 레인에서 지금 스트라이크를 만들었어요.
네.
그러면 지금 마지막 프레임을 치는 그런 레인은 백승주 선수가, 백승식 선수가 자신 있는 레인이거든요.
그렇죠.
아, 그래서 스트라이킹 아웃을 한다면 이백이십 대예요.
아, 일단 세 번의 기회 모두 살릴 수 있을지 십 프레임 첫 번째 투구입니다.
자, 이 첫 투구가 중요했는데,
항상 나오던 레인의 스트라이크. 아, 긴장도가 있는지 약간 두껍게 진입이 됐고 그로 인해서 사 번 핀이 남았습니다.
음. 자, 이 사 위 결정전도 저희가 마지막 핀 쓰러질 때까지 좀 봐야겠는데요.
그렇습니다. 지금 상황에서 큰 미스만 없다면 홍성주 선수가 한 팔 분 능선은 넘었다, 이렇게 점수를 예상할 수가 있고, 지금 백승식 선수 같은 경우는 지금 커버를 하고 스트라이크를 치면 이백일 점. 지금 이백 점은 홍성주 선수는 확보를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큰 핀 카운트 미스만 없지 않으면, 있지 않으면 홍성주 선수의 승리가 거의 확정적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자, 일단 열 핀을 모두 쓰러뜨리고 마무리를 해야겠습니다. 네.
마음을 비우고 던지는 투구는 항상 스트라이크에 나오죠.
네.
백승식 선수는 오 프레임에서 big four split이 결정적이었어요.
자. 네. 일단 이백일 점을 기록하고 먼저 경기를 마치겠습니다. 홍성주 선수의 경기를 지켜봐야 되는데 홍성주 선수가 지금 더블까지 만든 상태입니다.
큰 핀 카운트 미스만 없이 그냥 일상적인 스윙만 하더라도 승리는 홍성주 선수한테 돌아가게 돼 있습니다.
아, 쐐기를 박는군요.
자, 다음 경기를 위해서도 본인의 레인 파악을 정확하게 하고 자기의 몸 상태를 그대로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의 스트라이크 마지막까지 긴장도를 풀지 않고 자기 스윙을 가져가는 것도 중요한 요인 중에 하나입니다.
네. 자, 막판에 이렇게 세 개 연속 스트라이크를 기록했고요. 이제 조금 편안하게 투구해도 되지 않을까요? 아하.
너무나 편안하게 투구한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삼육십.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백이십 대를 기록을 했어요.
네.
그러니까 아까 백승식 선수가 마지막에 스트라이킹 아웃을 하면 이백이십일 대, 그러니까 홍성주 선수가 스트라이크를 기록하지 못했다 그러면 싸움이 되는 상황이었었는데 백승식 선수가 마지막에 스트라이킹 아웃을 하지 못하는 관계로 홍성주 선수가 이백이십 대로 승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음. 네, 홍성주 선수는 이백이십사 점을 기록하면서 삼 위 결정전 다음 라운드 진출 티켓을 거머쥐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 육 위 결정전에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백승식 선수.
자, 후반 특히 오 프레임부터 좀 아쉬움을 남기면서 이렇게 사 위로 결정이 됐군요.
오 프레임에서의 실수가 결정적이었었고요.
네네.
홍성주 선수 같은 경우는 첫 프레임의 어, 미스 외에는 안정적으로 어, 경기를 이끌어가는 그러한 어, 경기로 승리를 자기 것으로 만든 그런 어, 경기였습니다.
네, 이제 잠시 후에 삼 위 결정전 계속해서 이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평택 케이투 스포츠뱅크입니다.